정수기 영업 정말 쉽지 않죠. 매달 실적은 리셋되고 고객은 생각해볼게요만 남기고 마음 한켠엔 늘 불안이 남습니다. 근데 제가 깨달은 게 하나 있어요. 영업은 말빨이 아니라 패턴입니다. 그리고 그 패턴은 팔지 않아도 팔리는 대화법에서 시작됩니다. 고객은 설명보다 느낌으로 판단합니다. 대부분의 영업인들이 첫 마디부터 교체하세요. 이번에 행사 중이에요 라고 말하죠. 그럼 고객은 생각합니다. 아, 이 사람은 나한테 뭘 팔려는구나. 하지만 영업은 판매가 아니라 배려로 시작됩니다. 대화를 조금 나눈 뒤 요즘 정수기 불편한 점은 없으세요? 얼음 기능 잘 나오시죠? 이렇게 물어보세요. 고객은 그 한마디에서 관심을 느낍니다. 그 관심이 신뢰를 만들고 신뢰가 계약으로 이어집니다. 비싸요라고 할 때 대부분 그럼 제가 조금 더 지원해드릴게요 라고 하죠. 근데 그건 오히려 조급해 보입니다. 그럴 때는 가치를 이야기해야 합니다. 이 기능인데 이 금액밖에 안 합니다. 원래 5만원대인데 이번 달 행사로 4만원 초반이에요. 그리고 고객이 생각해볼게요 라고 하면 그냥 돌아서지 말고 묻는 겁니다. 혹시 어떤 부분이 고민이신가요? 필요 없으신 건지 시기를 고민 중이신 건지요. 이유를 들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영업하다 보면 진짜 포기하고 싶을 때 있습니다. 실적은 멈추고 고객은 거절하고 내가 왜 이걸 하고 있나 싶죠. 하지만 그 순간이 바로 시작점입니다. 포기하고 싶은 시기가 진짜 실력이 만들어지는 순간이에요. 그 구간만 버티면 어느 날 갑자기 계약이 터지고 인생이 달라집니다. 영업은 말 잘하는 사람이 이기는 게 아닙니다. 계속 하는 사람이 이깁니다. 하루 이틀은 누구나 합니다. 근데 일주일, 한 달을 꾸준히 하는 사람은 드뭅니다. 결국 꾸준함이 당신의 실적을 만들고 당신의 인생을 바꿉니다. 고객은 말을 듣는 게 아니라 에너지를 느낍니다. 지쳐있는 사람한테선 절대 계약이 안 납니다. 같은 말이라도 톤이 다르면 결과가 달라요. 이 제품 좋습니다. 이거 쓰시면 진짜 편해집니다. 이 차이가 계약을 만듭니다. 영업은 결국 사람이 하는 일입니다. 고객을 팔지 않고 진심으로 배려하는 순간 그 진심이 계약으로 돌아옵니다. 윤숨고 동행 수업에서는 이 모든 실전 패턴을 현장에서 그대로 알려드립니다. 오늘도 한 명의 고객, 한 번의 대화, 그 한마디로 인생이 바뀔 수 있습니다.